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우리 지금 오사카예요.
오사카입니다.
<laughs> 너무 좋아. 네. 오사카 오자마자 지금 저희 여기가 저희 민박집이에요. 그래서 민박집에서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여행 드로잉 왔고요. 그리고 저희가 오자마자 네, 화방 쇼핑했죠.
화방을.
카와치라는 곳에서 화방 쇼핑했고 촬영을 했는데 저희가 화방분 촬영이 아마 되게 중구난방으로 돼서 아마 잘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네.
근데 지금 이렇게나 많이 샀답니다.
와!
와, 드디어.
시다. 8층.
드디어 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오사카의 카와치입니다.
아는 것처럼 빨리 하세요.
도큐핸즈의 8층에 있어요.
네. 가보겠습니다.
가봅시다. 뭘 질렀는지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예.
네.
저는 먼저 제가 제일 사고 싶었던 아카시아 펜을 두 개 샀습니다.
네네. 아카시아 붓펜?
네, 붓펜.
응.
이것은 수경쌤을 따라서 산 금색 먹물.
아, 먹물이에요?
네.
먹은 아니고 그냥 금색 물이에요.
금색 물인데 신기해서 저도 같이 따라 샀어요.
<laughs> 네. 네, 드로잉 하려고.
이거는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샀고요.
네.
그 다음에 쿠레타케 붓펜은 일본에서 파는 거는 또 사봐야 돼서 이거는 파란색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사봤고요. 색깔이 이런 색이 나오면 정말 대박일 것 같아서 사봤고요.
네.
그 다음에 금색. 이것도 한국에서 사도 되지만 일본에서 사는 게 또 느낌이 다르니까요.
네. 맞아요.
붓펜하고요.
물붓.
그다음 예, 물붓. 그 다음에 이게 우리나라에는 있는 동양화 붓이긴 한데 일본에서 파는 거니까 왠지 일본에서 만든 것도 한번 사용해보고 싶어서 두 개를 샀고요.
네. 네네. 네, 선붓이요, 선붓.
이거 두 개인데 선붓인데 가격이 좀 셉니다.
네. 너무 비싸죠.
네, 이거 조그만한 게. <laughs> 그리고 수채화붓도 왜 작은 걸 샀거든요.
맞아, 맞아. 예. 네.
작은 걸 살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 비싸.
네.
와, 붓.
여기는 이런 거 다 시연할 수 있게 놨네.
아, 시연을 할 수 있게.
아니, 여기 이렇게 써볼 수 있게. 이게 여기 색깔이 변해요.
어때요?
이렇게 하면 물 묻는 양이 틀려져.
아.
해봐. 되게 신기해.
이게 뭐야?
부드러워요?
요런 거 같은데요? 그죠? 1,900엔.
19,000원.
괜찮다. 이거 다람쥐 털 같은데? 한번 써볼게요.
<laughs> 벌써 넣었어.
왜 안 되지? 어떤 거? 요거? 요거? 찍어볼까?
대박이네요.
이게 되게 좋다.
사야 돼.
이것도 돼요.
사야 돼.
나 이거 사고 싶다.
아, 이거는 꽃술 같은 거 그릴 때 이거 괜찮을 것 같아. 이게 얼마야?
채색하실 때? 채색화?
아니요, 아니요. 이거 근데 되게 비싸다.
수채화?
17,000원.
조그만 거네.
예.
이거 지금 950인데. 900.
아, 답답해. 이렇게 인터넷 치면 솔직히 웬만한 거 다 나오는데 뭐 하나 검색하는데
27,000원.
왜 안 되지?
속이 터져가지고 진짜.
미쳤어.
장난.
도시락.
이거 어떻게 하냐.
혹시
너무 그래서 딴 거 써보고 마음에 들면 다시 가서 사는
너무 비싸서. 예. 마지막 날 한 번 더 쇼핑하기도 했거든요.
네.
근데 너무 많이 사면은 좀 그래가지고 좀 잘 보면서 살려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네.
쇼핑하는데.
네, 맞아요.
네.
그다음에 이거는 한국에는 없다고 해가지고 흰색 펜 한번 구입해봤거든요.
네네. 네.
네, 이거는 정보를 주신 분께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저희 화실분이죠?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는 붓펜인데 케이스가 예뻐가지고 샀어요.
뭐예요?
아카시아 브러쉬 펜이네요, 이게.
헐.
아카시아 붓펜인데? 예쁘다. 이거 한정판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런 것 같아요.
이거 얼마냐? 이런 거 하나씩 선물로 사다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특이해서. 네.
네, 선물용으로?
네.
네.
그리고
네.
드디어 먹을 샀는데요.
네.
제가 사고 싶어하는 먹은 못 찾아가지고 지금 이게 청색 흙인가요?
네, 맞아요. 청먹.
네, 청먹을 샀어요.
청흙이라고 써있는데.
네.
네.
근데 이게 1,200원짜리고 되게 작거든요.
네.
향이 되게 좋아요.
향이 근데 아까 지금 촬영하고 계신 분이 뭐라고 했죠?
네.
얘기 좀 해주세요.
아빠의 스킨 향수.
<laughs> 아빠 스킨 향수 냄새 난다고.
네, 아빠 향기가 난다고 막 그러시면서.
뭐 봐도 색깔이 좀 틀려요?
네네네.
네, 되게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아빠의 색인 것 같아요.
우와, 뭐야?
한번 맡아보세요.
향 되게 좋죠?
약간 되게 희한하다.
네.
별로 표정이 안 좋은데.
지금 궁금해요. 갈면 어떤 느낌이 나올지. 네. 정말 신기해서 사왔어요. 손가락에 끼우고 쓰는 펜인데, 붓인데요.
네.
정말 이거 너무 신기해가지고 사봤는데.
저도 신기해서 샀어요.
선생님도 같이.
아, 이렇게. 어머!
손가락 되게 뻑뻑해. 어머! 잠깐만요.
아, 안 떨어지는데?
이거 왜 이래요?
어머, 어떻게 이거.
아, 여기를 잘 꼽아가지고요.
돌려서.
여기 돌려서.
안 되는데? <laughs> 어떡해.
됐다, 됐다, 됐다.
아, 돌리는 거요?
네. 어머, 이거 이렇게 빼는 거네요?
아, 이거, 이렇게. 어머. 웬일이야. 이게, 여기가 입구가 있어요.
네.
아, 진짜, 뭐, 무식하게.
<laughs> 저희 맨날 잡아 빼는 것만 해봐가지고, 이거 손가락 되게 아프다.
힘으로 막.
아파요?
네.
이렇게 쓰는 펜인데요?
그러니까 앞에 꽉 조여요.
이렇게?
뭔가 되게 웃기다.
좀 그렇다.
네. 이거.
껴보세요.
선생님, 이거 드로잉 할 때 뭔가 다른 느낌 <laughs>
티티. <laughs> 진짜 이상하다, 이거.
이거 ET, ET.
잠깐만 줘봐요.
이게 뭐예요? TT가 뭐야?
몰라요?
트와이스 몰라요?
트와이스. 트와이스 춤.
춤춤. 아, 나는 이거 생각했어.
아, 이거요?
이거?
이거?
네, 이거.
세대 차이 나.
아, 진짜. <laughs> 죄송해요. 늙어가지고.
세대 차이, 세대 차이.
네.
네, 그 다음은 이제 제가 산 걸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일단 면세에서 라미 만년필을 샀어요. 원래 하나 갖고 있긴 했는데 면세에서 좀 이게 싸게 팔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하나
이렇게 해야 되나? 까만 걸 놓고?
보통 이렇게 하던데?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줌인으로 잘 보이더라고요. 하여튼 이거를 하나 또 새로 장만을 했고요.
이거 안 되겠다.
네.
그리고 이제 쿠레타케 시리즈.
오우. 여기 있어요. 중자, 대자 이렇게 있는데 가격이 괜찮네. 하나씩 삽시다. 저도.
선생님도요?
응.
선생님 이거보다 걔가 나은 거죠? 얘는 필요 없죠.
이건 뭐야?
얘도 쿠레타케. 그러니까 얘는 뭐고 쟤는 뭐고.
써보면 알겠지.
저건 리필이에요?
뭔가 되게 이게 더 있어 보이긴 하는데 아닌가?
저 밑에 거는? 이건 리필이에요?
사.
200인데?
나 이 파란 게 사고 싶어요.
하나씩 사요.
근데 얘는 짧은 거.
이건 200.
약간
우리 너무 많이 사나요? 네.
와.
일단 똑같이 이제 붓펜, 저도 붓펜 이렇게 리필 샀고요.
네. 네.
그리고 저도 이걸 샀는데 무슨 차이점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좀 달라
둘 다 사보셨다고?
네.
응.
보여서 좀 샀어요. 그리고 물붓, 대, 중 이렇게 샀습니다.
그치. 예, 한국에서보다.
일본 오면 사야죠.
좀 싸요.
저렴한 것 같아.
한국에서보다는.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이번에 이걸 질렀어요.
와. 멋집니다.
이게 선생님 마카요.
네.
저쪽 봤는데 이런 거.
그거? 아, 개이득이죠.
이거 인터넷 찾아보니까 75,000원 정도 되는데 여기서는 5만 원 좀 안.
이득이에요, 이득. 사세요.
근데 아까
어떤 게요? 아, 이거요?
응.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용량이 이게 더 큰 거예요.
그건 아는데 색깔이 이렇게 있는 거보다 이게 나아요.
응, 응.
그냥 쓰기에.
보통 선생님.
그러니까 만약에 색깔을 쓰고 싶으면 이거를 하나, 이게 기본이에요.
네. 네.
이게 기본이고, 그 다음에 저런 색깔이 있는 거를, 파스텔 톤이 있는 거를 하나 정도 더 사면 좋죠.
얘는 그냥 기본, 베이스. 네. 파스텔 톤?
아니면은 이거를 기본을 사고, 아니면은 이런 거, 차오마카 뭐 12색이나 24색으로.
네. 이 마카로? 그러면 요거는 약간 따뜻한 그레이고 이건 차가운 그레이잖아요.
아, 본인이 약간 따뜻한 그레이는 약간 갈색 계열 나고, 그 차가운 건 약간 푸른 계열 나요.
그냥 좋은 걸로.
그러니까 본인이 결정하는 거지. 자기가 좋아하는 색으로.
그건 어떻게 할지.
시원한 색이 좋은지 따뜻한 색이 좋은지.
코픽.
코픽 차오마카.
이거는 차오 마카고요. 이거는 코픽. 이거는 스케치 마카인데 원래 좀 갖고 싶었는데 한국에선 좀 비싸가지고 엄두를 못 내다가 아까 보니까 이제 좀 한국에서보다 3분의 2 가격 정도 되더라고요.
이거는 스케치 마카. 네.
그래서 큰맘 먹고 질렀습니다. 이거는 12색 웜 톤 그레이고요. 이거는 이제 컬러풀한 색깔 들어있는 24색인데
예.
와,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요.
색깔 너무 예쁘네요.
네, 장만했습니다.
네. 박수, 박수. 저는 저도 좀 특이한 거가 있어서 샀는데, 이게 뭐냐면, 펄물감이 있어요, 펄물감. 13,000엔짜리. 간사이 탐비. <gasps> 오, 오, 오. 와, 꽤 많은데요, 이게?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별의 별게 다 있어요, 지금. 이런 거. 너무 귀여워요. 이거 지금, 이거 봐봐, 이 펄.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예쁘죠?
1,300원밖에 안 해요?
이거는, 1,300엔. 이거는 펄, 요거는 뭘까?
엽서는, 아,
없, 이렇게 붙이는 거. 이거 안채가 이렇게 있어요.
네. 그래서 그려가지고 다림질하면 옷에 염색되는 건가 봐요.
길상. 아, 그거는 근데 그 안에 있는 뭘로 하는 거고, 이거는 안채 물감 한 색씩.
아닌가요? 너무 예쁘다, 색깔.
이거 이게 동양화 그 안채 물감이에요.
음. 맞아요. 이건
이거를 살까 말까? 이건 안 쓸 것 같아.
이 색을 많이 쓸 것 같아요. 색깔이 연동돼 있어서.
이거 쓸 것 같아.
네.
펄 색깔 물감이에요. 이게 안채 물감인데 펄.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사실.
뜯은 거 처음 본 것 같아.
예,
어머,
우와.
이거 보세요.
앞으로 보여주세요.
진짜 예쁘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아니, 세워서, 오.
와, 진짜 예쁘다.
잘 나와요?
네.
와.
네, 네. 이거가 네, 이걸 왜 샀는지는 전 잘 몰라요. <laughs> 그냥 샀어요. 그냥 예쁘고 그냥 없으니까 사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리드펜.
예뻐서.
리드펜이 이렇게 대나무 펜인데 이게 약간 생선 모양으로 돼 있는 거예요. 이게 너무 쓰잘데기 없이 좀 비싼, 예, 노가리 같이.
노가리 같이 생겼어.
<laughs> 예, 쓰잘데기 없이 좀 비싼데 한 1,500엔 정도 하거든요. 근데 예, 예쁘긴 예쁜 것 같아요.
예쁘긴 예뻐.
그리고 이거 가지고 다니면 조금 약간 멋이 좀 날 것 같은 그런 느낌?
진짜 예뻐요. 간지.
이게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요. 이게.
아, 이거 욕심나기 시작했어요.
예, 이게 붓펜인데 이게 제가 국내에서는 이걸 못 봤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낼름 집어넣었거든요. 근데 이게 톤이 굉장히 예뻐요. 정말. 회색도 있고 청색도 있고 한데 좀 어두운 색깔 계열이에요. 채도가 낮은 쪽 계열이라 사실 드로잉할 때 아카시아 붓펜 같은 경우는 그게 색깔이 되게 많기는 한데 너무 마카같이 원색적이어서 좀 사기가 그랬거든요.
원색적이에요. 네.
제가 그 원색 다 잘, 그리고 붉은 톤을 제가 좀 잘 안 써요. 그래갖고 그러고 또 수채화붓 아까 얘기해주신 건데 일제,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일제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본에서만 살 수 있는 거를 한번 사봤어요. 그래갖고 이거로 나중에 시연을 해가지고 제가 한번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아까 이거 그냥 까만 종이에다 저 드로잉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금물, 은물이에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걸, 예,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분채인데 요거 낯색으로 이렇게 샀어요. 그래서 이것도 좀 비싸가지고 많이 못 샀어요.
앞으로.
다른 거는 이거는 다 아까 권희님이 하신 거랑 다 똑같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저희 샀는데 여기서 이제 써볼 거는 좀 써보고 그다음에 그냥 기념으로 <laughs> 가질 것들은 갖고 <laughs> 네, 그냥 자기 좋자고 산 거죠 뭐.
네.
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요런 재료 가지고 내일 교토 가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내일 교토에서 직접 드로잉하는 거 시연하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 신나요.